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집을 떠난 탕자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실제 있었던 사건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더 구체적으로 자신의 마음이 어떠한지 자시, 자세히 설명해 주시기 위하셔서 직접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신 비유입니다. 얘들아 잘 봐봐. 내가 쉽게 설명해 줄게. 그러니까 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옛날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들려주신 이야기, 그 이야기가 바로 오늘 이 탕자 이야기입니다. 그럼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우리에게 그렇게 잘 설명해 주시고 싶으셨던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 의미가 너무나 분명한데요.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도 여전히 너는 내 아들이고 내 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괜찮다고 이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 이야기를 여러 비유들을 들어가시면서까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려고 하신 것일까요? 그것은 두 부류의 사람들을 들으라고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첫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예수님께 나오기가 너무나 부끄럽고 죄송한 것이죠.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도 잘 못하고 예수님 주위만 늘 서성거리고 있는 사람들, 자신 있게 예수님께 나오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들으라고, 그 사람들을 들으라고 해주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아니 어떻게 저런 죄인들하고 상종하시지? 저런 죄인들하고 진짜 메시아가 맞는가? 수군수군대고 있는 사람들 때문에 그 사람들 들으라는 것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두 부류의 사람들 모두 아버지를 잃어버린 탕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답답한 마음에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들어 설명하시면서 이게 내 마음이야, 진짜야. 그래도 너희들은 내 아들이고 내 딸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아들들은 왜 아버지를 잃어버리게 된 것일까요? 저는 오늘 이 이유를 세 가지로 나누어 살펴보고 아들을 잃어버렸던 아버지가, 아들을 잃어버렸던 아버지가 오늘 이 밤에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시는지 알려드리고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 이 저녁 다시 우리의 잃어버린 아버지를 되찾고 따뜻하고 안전한 우리 아버지 집으로 되돌아갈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첫 번째, 아들이 아버지를 잃어버리게 된 첫 번째 이유는 그가 소유하게 된 재산 때문이었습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께 자신이 어차피 받을 분깃, 그 유산을 좀 먼저 달라고 요청하게 됩니다. 그렇게만 해주시면 제가 한번 멋지게 살아보겠다라는 것이죠. 멋지게 성공해서 아버지 호강도 시켜드리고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어보겠다라는 식인 것입니다. 그러한 간청으로 인하여서 그 아들은 아버지로부터 자신의 분깃을 받아내게 되고 그 이후 며칠이 못 되어서 호기롭게 아버지 곁을 떠나 먼 나라, 먼 나라로 출발하게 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인데요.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이러한 이유로 아버지 곁을 떠난 아들들을 저는 여러 번 보았습니다. 인생의 연륜이 저보다 훨씬 더 깊은 우리 성도님들은 저보다 더 많이 이런 경우를 보셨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청년들이, 제가 청년 사역을 하고 있다 보니까요, 청년들이 자신이 소유하게 된 젊음, 자유, 그리고 용돈이 아니라 이제 어느 정도의 목돈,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거나 취직을 하게 되면서 이제 목돈을 조금 이렇게 만져보기 시작하니까 호기롭게 아버지 곁을 떠나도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게 되는 것이죠. 내가 무언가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 하나님이 그다지 내게 필요하다라고 여겨지지가 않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세상을 향해 전력 질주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는 뜻밖의 성공을 통하여서 부를 소유하게 되거나 사업이 갑자기 잘 되기 시작하면 통장이 늘어나기 시작하고 재산이 쌓이기 시작하니까 아버지 곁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아니라 자신이 자신에게 있는 무언가 믿는 구석이 생겨나기 때문에 그 믿는 구석을 의지하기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우리들의 어리석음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얼마나 이러한 일들을 많이 겪으셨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계속 물질의 축복, 건강, 자녀의 축복, 삶의 안녕을 계속 달라고 기도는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주시고 싶으셔도 주지를 못하는 것이죠. 그걸 주면 그거 가지고 며칠이 안 되어 먼 나라, 먼 나라로 떠날 것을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신신당부를 하시는 것입니다. 신명기 팔 장 십이 절로부터 십사 절 말씀인데요. 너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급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이 본문의 말씀은 신명기 팔 장, 바로 출애굽을 하고 나서 광야 사십 년 생활을 마치고 이제 진짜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시기 전에 당부하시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속마음을 내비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에게 주기는 줄 건데 너희들이 나를 잊어버릴까 염려가 된다. 그래서 준비 안 된 자에게 주어지는 번영은 사실 저주죠. 이것은 미국에 성공한 많은 헐리우드 배우들이나 특히 어린 나이에 엄청난 부를 소유하게 된 스타들이 어떻게 그들의 인생이 망가졌는지 우리는 익히 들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먼저 그러한 축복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을 준비시키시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멋지게 쓰신 인생들은 대부분 쓰임받기 이전에 훈련 기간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이전에 사십 년이라고 하는 광야 훈련 학교가 필요했고요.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기 이전에 노예로 죄수로 지내는 시간들이 필요했습니다. 더불어서 다윗은 엄청난 왕이 되기 이전에 사울을 피해 다니면서 철저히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훈련을 받았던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훈련을 통하여서 결국 준비되어지는 그릇은 어떤 그릇일까요? 신명기 팔 장 삼 절에 보니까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떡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떡이 날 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날 살게 하신다는 그 철저한 진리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진실한 고백이 우리의 삶으로 고백되어질 때 그제서야 아버지께서는 기쁜 마음으로 너의 분시, 분깃이 여기 있다. 이제 한번 멋지게 세상 가운데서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보아라 라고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그 분깃을 맡겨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이 둘째 아들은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아버지께 떡만을 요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떡이 결국 아버지를 잃어버리게 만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밤에 나는 준비가 되어서 하나님께 나의 분깃을 달라고 간청하고 있는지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아버지께 간구하고 있는 그 간청의 제목들이 결국 아버지를 잃어버리게 할 수 있는 기도 제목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아들이 아버지를 잃어버렸던 두 번째 이유는 아버지에 대한 왜곡된 이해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분깃을 가지고 먼 나라로 떠난 이 둘째 아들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허랑방탕하게 자신의 모든 재산을 탕진하게 되어지고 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결국 너무 배가 고파서 돼지들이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워보려고 그것도 좀 달라고 간청해보지만 그거마저도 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돼지보다 못한 삶을 연명하던 그 아들이 갑자기 이제 아버지 집이 생각나는 것이죠. 눈물이 핑 도는 것입니다. 따뜻하고 너무 평온하고 안전했던 집, 나를 사랑해주는 가족들이 있는, 아버지가 있는 집. 우리 집에 있던 종들은 훨씬 나보다도 지금 더 많은 것들을 가지고 더 나은 삶을 살고 있는데 이게 지금 무슨 꼴인가 하고 서러움에 북받쳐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아들이 그만 고생하고 그냥 아버지 집으로 되돌아가면 될 텐데 돌아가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인고 하니 자신의 모습이 너무 부끄러운 것이죠. 아버지 재산을 자신 있게 받아가지고 호기롭게 집을 박차고 나왔는데 창기와 노란하며 허랑방탕하게 허세 가득한 삶을 살며 모든 재산을 탕진하였기 때문에 그러한 자신이 너무 부끄럽고 또 그런 아버지가 아버지께 혼날 것이 너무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아버지께서 이런 나를 다시 받아주시지 않으실 거야. 나를 얼마나 한심하게 생각하실까? 동네 사람들에게 나를 얼마나 부끄러워하실까? 아마 너 그거 보라고 내가 뭐라고 그랬냐고 네 마음대로 그렇게 호기롭게 집 나가더니 꼴 좋다. 어? 너 무슨 짓 하고 돌아온 거냐? 아들의 이러한 아버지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들이 다시 한번 아버지를 잃어버리게 만들었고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사역을 하면서 생각 외로 이러한 아버지의 왜곡, 아버지에 대한 왜곡된 이해로 아버지를 잃어버린 청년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치열한 경쟁사회 속에서 아이들이 자라면서 여러 실패와 낙심들을 경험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너무나 이 사회가 성공주의, 이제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경험하게 되어진 어떤 좌절감, 낙심 이런 게 참 심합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부모님으로부터 어떤 지지나 응원이 아니라 정죄를 당하거나 또는 사회가 등수로 아이들을 판단하기 때문에 아이들의 심려, 심중에 이제 열등감이라고 하는 쓴뿌리가 자리 잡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험들이 계속 축적되고 계속 열등감이나 우울감이 자, 그 자리 잡게 되어지면서 결국 하나님에게까지 왜곡된 이해를 갖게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백 점을 못 받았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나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실 리가 없지. 내가 생각해도 나는 참 한심해. 이번 주도 또 이렇게뿐이 못 살았구나. 하나님 죄송합니다. 정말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 정말 죄송해요. 저는 안 되나 봐요. 아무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말하여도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사랑받아, 사랑받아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벌하실 것만 같고 징계하실 것만 같다는 생각이 우리의 사고를 지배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지옥에 갈 것만 같은 두려움이 생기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우리는 어떻게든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행위를 통하여서 자신이 생각하기에 적합한 사랑을 받아보기 위하여서 사랑받기에 이 정도면 괜찮다라는 어떤 행동을 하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상태가 되었을 때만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고 생각하기에 이르게 됩니다. 아유, 제가 어떻게 감히 이런 저를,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안 돼요. 이런 저는 그냥 이렇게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를 그냥 당신의 종들 중 하나만으로라도 여겨주신다면 저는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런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실까요? 사실 이것을 설명해 주시기 위하여서 예수님은 이 비유를 들어 설명해 주신 것입니다. 애가 타시는 것이죠. 그게 무슨 말이고 이게 내 마음이다. 너가 만약에 집으로 되돌아온다면 이렇게 들려주시는 것이죠. 누가복음 십오 장 십구 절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자세히 구체적으로 상세히 설명하시면서 이게 내 마음이라고, 이게 이 아버지의 마음이 바로 내 마음이야 라는 것입니다. 나는 절대로 너가 생각하는 그런 못되고 무서운 아버지가 아니다. 너는 돌아오기만 하면 너가 어떤 삶을 살았든지 간에 나는 기억하지 않을 거야. 종은 무슨 종이냐. 돌아오기만 한다면 너는 여전히 내 아들이고 내 사랑하는 딸이야. 그러니까 제발 그런 완벽한 삶을 살아보겠다라는 생각은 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집으로 와서 아들로 딸로 살아라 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너 아빠잖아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탄은 계속 우리의 죄악에 집중하게 만들고 우리를 정죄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왕자와 공주로서 마땅히 이 땅 가운데에서 누릴 수 있는 자유한 삶을 누리지 못하게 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게 만들면서 살아가도록 하나님에 대한 왜곡된 이해를 갖게 하기 위해서 갖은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 세상의 비진리를 우리는 진리 대신 말씀을 붙잡고 대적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께로 되돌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우리에게 대제사장이 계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동정하지 못하실 뿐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담대히 나아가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미 우리의 죄값을 아버지가 다 지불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죄값이 다 지불되어졌어요. 우리에게 죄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당당하죠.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습니다. 어떤 부모가 자녀가 말을 안 듣는다고 해서 호적에서 파낼 수 있겠습니까? 진짜 부모가 아닌 사람들이 그런 나쁜 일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하나님은 내 삶이 너무나 부끄러워서 고개조차 들지 못하고 열등감에 사로잡혀서 마치 부모 없는 고아와 같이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향하여서 답답한 마음으로 괜찮으니까 집으로 돌아와서 나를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아빠가 있는 집으로 빨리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밤에 죄악된 감정으로부터 돌이켜서 아버지께로 되돌아갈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이제 아들이 아라, 아들, 아들이 아버지를 잃어버린 세 번째 이유는 서운함 때문이었습니다. 서운함. 아마도 금요일 저녁 예, 좀 쉬고 싶고 그런 이 밤에 나와서 예배들, 예배를 드리고 계신 분들이시라면 아마 이 세 번째에 해당되시는 아들들이 더러 있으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드디어 등장하는 첫째 아들. 언제나 항상 아버지 곁을 지키면서 아버지의 명을 어김없이 묵묵히 아버지를 섬겨왔던 첫째 아들이 오늘도 어김없이 밭에 나가서 일을 하였고 마치고 돌아오는 길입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니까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데, 집에 가까이 왔는데 풍악 소리가 들리고 춤추는 소리, 사람들이 깔깔깔 웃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아니, 이게 지금 무슨 일이지? 한 종을 불러서 물어봅니다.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냐고. 그러니까 종이 신나고 들떠서 기쁜 소식을 전해줍니다. 바로 당신의 동생이 살아 돌아왔다고. 지금 그래서 아버지께서 살찐 송아지를 잡으셔서 잔치가 열렸으니까 빨리 들어가자고 막 손을 잡아 끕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이 첫째 아들이 너무너무 서운한 거예요. 너무 화도 나고 그간의 서러움이 북받쳐 오르는 겁니다. 집에 안 들어가고 버티고 있는 것이죠. 이때 모든 상황을 전해들은, 이 종을 통하여서 전해들은 아버지가 이 맏아들을 보기 위하여서 집 밖으로 나오십니다. 그리고 맏아들에게 왜 그러냐고, 무슨 일이 있는 거냐고 들어가서 이야기하자고 권합니다. 그러니까 이 맏아들이 그동안 서러움에 참고 있던 눈물이 왈칵 쏟아지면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아니 아버지, 아니 아버지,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여러분, 맏아들의 이 서운함이 이해되십니까? 저는 너무 이해가 돼요. 제가 이남 이녀 중에 막내 아들입니다. 제가 첫째가 형이고 둘째가 이제 딸이고 셋째가 딸, 그리고 넷째, 제가 막내 아들이에요. 근데 제가 집에서 참 많은 그 사랑을 받고 자라는데 특별히 할머니가, 할머니가 저를 참 많이 예뻐해 주셨어요. 그런데 음, 장, 지난 여름, 지난 여름 팔월, 아, 유월인가요? 그때 유월에 저, 저와 저희 아내와 저희 작은 누나, 저희 바로 위에 세 살 터울의 누나와 함께 차를 타고 어딘가를 갈 때가 있었는데 그때 누나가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릴 때, 초등학생 때였던 것 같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어, 할머니가 밥을 퍼주는데 국을 떠주는데 고기가 많이 떠지니까 갑자기 그 죽을 다시 쏟아붓고 이렇게 저어서 고기 같은 걸 밀어내고 국만 떠서 자기에게 주고 고기라는 고기는 다 긁어 모아서 저한테 담아주는 걸 보고 그 어린 나이에도 너무 서러워서 예, 눈물을 참으면서 밥을 막 맨밥을 입에 막 이렇게 쑤셔 넣었던 기억이 있다. 예, 그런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참 저도 운전을 하고 있었는데 막 눈물이 날 정도로 너무 미안하고 아, 누나 마음이 많이 속상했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옛날에는 그런 게 다 심했었지 않습니까? 지금 이 맏아들이 그런 마음인 것이죠. 나한테는 내가 그렇게 열심히 수고하고 아버지 곁에 있었는데 나한테는 염소 새끼 한 마리 잡아주신 적도 없으시면서 저 허랑방탕하게 죄를 짓다가 살아온 아들을 위해서는 살찐 송아지 잡아주고 정말 정말 해도 너무 하신 것 같다고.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 모두 안에 있는 서운함 아니, 아니겠습니까? 나는 그래도 허랑방탕하게 살고 있지 않고 세상 사람들보다 훨씬 낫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 곁을 떠난 적도 없고 모든 예배 생활과 섬기고 봉사하며 심지어 이렇게 금요일 저녁에도 나와서 예배드리고 있는데 내 삶은 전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고 가족들의 불안은 계속 심해져만 가는 겁니다. 내 삶은 왜 이런 것인가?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생기고 내 아들에게, 내 딸에게, 내 남편에게, 내 아내에게 왜 이런 일이? 그러다가 그러다가도 아니야, 내가 이러면 안 되지. 내가 이러면 안 되지. 그래도 하나님의 무슨 뜻과 계획하심이 있으실 거야. 눈물을 훔치며 마음을 고쳐잡고 피곤한 무릎을 일으켜 세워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어디선가 시끌벅적한 소리가 들리는 것이죠. 어느 집 아들이 어느 회사에 취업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어느 대학교에 합격했대. 그 집 아들 딸이 유럽으로 해외여행 보내준대. 그 집에 애 낳았대. 그 집이 아파트 샀대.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다른 이들의 풍악소리와 춤추는 소리가 들려올 때면 그동안 참아왔던 서러운 마음이 북받쳐 오르게 되는 것이죠. 나는 열심히 수고하고 애쓰고 있는 것 같은데 왜 나한테는 이런 일이 없을까? 변하는 건 없고 너무 피곤하고 지쳐버렸습니다. 영원히 해결되지 않을 것만 같은 방에 혼자 외로이 갇혀있다라는 느낌. 그렇게 지켜왔던 힘이 쭉 빠지는 것이죠. 그러면 안 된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들의 잔치에 뿔이 나게 되어지고 가고 싶지가 않아집니다. 아버지 너무하세요, 정말. 이런 마음이 우리 안에 생기는 것이죠. 저희 아내도, 저희 아내도 오랫동안 아이를 기다렸었는데요. 그때 임신이 되지 않았을 때 고생할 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이가 생기지 않는 것보다 더 괴롭고 슬픈 건 하나님으로부터 거절받는 듯한 느낌이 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나를 힘들게 한다. 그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렇죠. 왜 나만? 다른 집은 그렇게 잘 되는데 왜 나만 이럴까? 그렇게 아버지를 잃어버린 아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아버지는 끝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다, 내 것이로되. 하나님이 정말 나만 미워하시는 것 같고 나만 혼자 있는 것 같았는데 너 혼자 있는 거 아니었어. 내가 너랑 같이 있고 내가 너를 위하여서 모든 것을 준비해두고 있다. 너 혼자 아니야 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제서야 마음이 녹아내리는 것이죠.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벌어지고 있는 일 때문에 아버지를 잃어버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생긴 어떠한 일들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시험에 들고 낙심에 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당장 내가 처한 상황이나 환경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여전히 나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더불어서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향한 귀한 것들을 예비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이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어떠한 현상이나 어떤 상황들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변함없으신 신실하신 말씀에, 그 약속의 말씀에 뿌리 내어질 때에 우리의 마음은 더욱더 담대해지고 시험에 빠지지 않는 견고한 믿음을 소유할 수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당장 내 눈앞에 보여지는 현상에 집중하게 되어지면 우리의 믿음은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요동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얼마든지 고난이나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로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의 정도를 판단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움츠러들고 마음이 낙심될 때에, 시험에 들 것 같을 때 우리는 변함없는 진리의 말씀을 의도적으로 곱씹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하나님이 지금도 여전히 나랑 함께 계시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말씀을 계속 되뇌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 아들을 잃어버린, 아니, 이 밤 아버지를 잃어버린 아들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들었습니다. 오늘 이 밤에 잃어버린 아버지를 찾아서 아버지가 계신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에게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께서 저기 앞에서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